요나서 1장 11절부터 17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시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네, 오늘은 요나서 이 세 번째 말씀입니다. 요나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참 이 아이러니로 가득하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우선 요나라는 인물이 전형적이지 않아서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었던 선지자 이미지를 모두 깨부수고 우리의 예상을 빗나가서 반전을 일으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사명이었던 선지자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는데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 길에서 만난 이 큰 폭풍으로 인해서 배에 있는 사람들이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에 선지자는 자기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듯 아래에 내려가서 깊은 잠에 빠져 있고, 이방인 선원들은 이 배를 구해 보려고 발버둥 칩니다. 누구보다 먼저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그 선지자는 오히려 이방인들에게 책망을 받습니다. 어찌하여 자고 있냐고, 일어나 하나님께 구하라고, 어떻게 그렇게 행했냐고 꾸짖습니다. 사실 이 모든 말들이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이 죄악 가운데 있었던 백성을 향해서 전했던 말씀입니다. 이처럼 신앙과 삶이 다른 아이러니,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역할이 바뀐 아이러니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런 아이러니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가운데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상을 향해서 선지자적 메시지를 던지는 교회가 아니라 오히려 세상의 걱정거리가 되어서 외부로부터 꾸지람을 당하는 교회, 세상의 빛이 아니라 세상보다 더 낮은 윤리와 도덕 수준을 갖고 있는 오늘날의 목회자, 성도들로 인해서 우리는 수치의 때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요나의 불순종과 반항, 폭풍우라는 위기와 사람들의 책망 가운데서도 한 가지 희망이 있다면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무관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선지자가 이만큼 부적절하고 함량 미달이라면 그를 심판하시고 얼른 다른 인물을 찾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무슨 이유 때문인지 그렇게 도망가는 요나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를 계속 추격해 가십니다. 오늘 본문은 요나가 선원들에게 이 모든 일, 즉 바다가 흉용하여 죽을 위험을 자초하게 된 이유가 바로 자기 자신 때문임을 알린 뒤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선원들은 파도와 폭풍 앞에서 어떻게든 목숨을 건져보려고 애썼지만 이제는 정말로 할 수 없는 한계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등장해서 이 모든 일의 원인이 자기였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을 하셨는데 그 명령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도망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잔잔한 바다에 큰 폭풍을 일으키셨다라고 자백합니다. 사람들은 반신반의했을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고, 다신론적인 세계관에서 신의 진노로 받는 불행을 겪는다고 믿었던 사람들은 요나를 원망하는 눈으로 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의 이런 자기 고백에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다가 더 흉흉해졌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사람들은 이 모든 일의 원인 제공자인 요나에게 다시 묻습니다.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해야 바다가 잔잔해지겠느냐? 즉 이 모든 일의 원인이 너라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지 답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요나가 이렇게 답합니다. 요나서 1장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이 흉흉한 이 바다를 잔잔하게 하기 위해서 다른 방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원인을 제공했으니 자기를 바다에 던지면 잔잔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참 대범한 말입니다. 언뜻 보면 자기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살신성인의 자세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 말에 꼭 맞는 상황은 아닙니다. 요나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이 그저 다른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희생을 자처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떤 면에서 자기의 죄값을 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숨지 않고 자기를 던지라고 했던 것은 일말의 양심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정말로 이 요나에게는 이 선택지밖에 없었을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왜 요나가 이런 말을 했을까요?
저는 묵상을 하면서 우선 두 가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지은 죄를 돌아볼 때에 가망이 없다고 생각한 경우입니다. 돌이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자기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해서 도망갔고 엉뚱한 배를 타고 불순종의 길로 갔습니다. 이제 이방인에게까지 책망을 듣는 상황에서 더 이상은 소망이 없다. 이 모든 위기를 자초하는 것은 나니까 하나님께 할 말도 면목도 없으니 그냥 죽어야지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일종의 이 자포자기 상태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좀 더 적극적으로 일종의 하나님을 향한 반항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가능성이 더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요나는 원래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니느웨로 가서 심판을 선언해야 했습니다. 첫날 우리가 보았지만 왜 요나가 그 명령을 거스려서 도망을 갔습니까? 왜 요나가 니느웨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는 명령을 거절했습니까? 왜냐하면 요나가 그 말을 선포했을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혹시나 회개한다면 그들이 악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신다는 사실을 잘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요나는 그런 하나님의 용서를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저렇게 악한 일을 많이 저지른 자라면 바로 심판해야지, 왜 살리시나, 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지 납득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즉 요나는 죄인이라도 회개할 때 용서하시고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떤 상황입니까? 요나는 이방인 앞에서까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던 자신의 죄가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꼼짝없이 죄로 인해서 죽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비록 자기 죄로 말미암아 배가 파산할 위기에 대해서 모두 죽을 위험에 처해 있지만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자기 죄를 회개하고 돌이켰다면, 이 파도를 잔잔케 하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나는 하나님께 돌이키시고 용서하신다는 사실을 잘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심판의 화살이 바로 자기의 불순종 때문이라는 사실과 회개하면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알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이 상황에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회개하고 자기와 배에 함께 타고 있는 많은 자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그저 자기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라, 그러면 잠잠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지난 요나서 1장부터 처음부터 지금 이 말을 하는 자리까지 보면 요나는 처음에는 침묵하고 있고 나중에는 말은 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향해서는 철저히 침묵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주신 첫 명령 말씀을 주셨을 때도 요나는 싫습니다. 거절합니다. 이런 방구하지 않고 돌아서서 도망치고 아래로 숨어버렸습니다. 이방인 선원들이 너희 하나님께 외쳐 구해서 우리를 좀 구해달라, 살려달라는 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 향해서 살려달라고 그 입을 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하는 말이 나를 들어 바다에 던져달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왜 이렇게 극단적인가 싶습니다. 어떤 중간이나 협상이 없습니다. 요나가 자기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라고 한 것이 자포자기하며 했던 말인지 아니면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는 하지 않겠다는 반항인지 그 의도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이때에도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여전히 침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나의 문제점은 그가 끝까지 이 문제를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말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신, 특히 요나를 끝까지 밀어붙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입을 열지 않는 요나를 보시면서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러면서 자기를 들어서 이제는 바다에 던지라고 호기롭게 말하는 요나를 보시면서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저희 집 3남매는 그래도 지금은 많이 줄었지만 더 어렸을 때는 아이들끼리 서로 상대를 바꿔가면서 자주 싸우고 부딪혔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지금은 싸움이 끝났다는 말은 아닙니다. 아이들이 잘못할 때에 대부분 그 현장에서 즉시 제압하지만 이게 조금 심각하다, 아이 거는 훈계가 필요하겠다 싶으면 그 아이만 따로 방에 데려가서 무엇을 잘못했는지, 왜 그 행동이나 말이 잘못된 것인지를 알려줍니다. 오늘 새벽에 셋이 다 나와서 누군지를 지목할 수는 없지만 <laughs> 몇 해 전에 셋 중에 하나가 자기가 기분이 나쁘다 하여서 물건을 집어던지고 버릇없이 굴어서 이 아내가 방에 들어가서 데려가서 훈육을 했습니다. 간단한 훈육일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꽤 걸렸습니다. 그때가 더운 여름이었고 당시에는 안방에만 이 에어컨을 켤 수 있었는데 이 아내가 아이가 더울까봐 안에서는 에어컨을 켜고 또 한참을 훈육하다가 나오더니 목마를까봐 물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이 아이에게 대단한 반성이나 회개를 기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엄마가 이렇게 하는 것 잘못이 알았지? 라고 했을 때 네 라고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놈이 누군지 <laughs> 놈이라고 했네요. <laughs> 네.
그 말을 안 하는 겁니다. 그 말만 하면 모든 상황이 종료되고 더운 데서 기다리던 우리들도 <laughs> 이제 시원한 안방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 아이가 네라고 하는 짧은 대답을 안 하고 버티니까 두 아이와 제가 1시간 넘게 밖에서 기다렸습니다. 자식을 훈계하는 부모라면 이 아이가 잘못했을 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를 기대합니다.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질러도 잘못했다고 말하고 이번 일을 통해서 무언가를 배울 수만 있다면 다시 안아주는 것이 이 부모의 본심이죠. 그런데 혼을 내는데도 부모를 향해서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있다면 그 아이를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오늘 요나가 마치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지금까지 요나의 반항의 여정에서 가장 클라이막스라고 보입니다. 도망가서 배에 올라타서 내려가서 잠자고 책망을 들어도 돌이키지 않고 이제는 나를 던지라고 합니다. 서도의 요나서는 아이러니한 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나가 기존에 가진 선지자 이미지를 모두 깨트립니다. 그런데 이런 요나에 비해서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오히려 이방인 선원입니다. 그들에게 전혀 기대치 않았던 모습이죠. 자기를 죽이려는 요나의 말에도 이 흉흉한 바다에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요나를 즉시로 던지지 않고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 힘써 노를 저어서 육지로 돌리고자 합니다. 나중에 요나서 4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나 되는데 내가 어찌 그들을 아끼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요나는 니느웨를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그 영혼을 아끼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방인 선원들이 이 한 사람 요나를 위해서 죽을 위기에도 애를 쓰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보고 있습니다. 생명을 버리고자 하는 자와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자들의 대조입니다. 하지만 애를 써도 어찌할 수 없게 되자 결국 하나님께 그들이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요나서 1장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여기서 또 하나의 아이러니가 나옵니다. 이방인 선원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부르짖고 주의 뜻대로 행해달라라고 부르짖습니다.
하늘 모르는 이방인조차 그들이 처한 상황을 통해서 여호와의 존재하심과 여호와께서 자연 만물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에 반해서 요나는 하나님의 주권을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실제는 온 마음과 자신의 생명을 다해서 거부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존재와 그의 다스리심을 모르는 것은 아니었지만 요나는 끝까지 여호와를 향해서 침묵으로 일관하고 니느웨로 가느니 차라리 죽겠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무리들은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졌고 그로 인해서 바다는 잠잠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요나서 1장 16절인데요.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물론 그들이 경배한 방식이 이 성경에 있는 모세오경에 제시된 참 예배의 형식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과거 구약시대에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법궤 때문에 큰 재앙을 겪고 난 뒤에 의논해서 이 법궤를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법궤를 소달구지에 실어서 그 소가 벧세메스로 똑바로 올라가는 것을 보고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들 역시 바른 예배 형식을 따른 것은 아니었지만 그 마음의 진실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엎드려 경배했던 것입니다. 앞서 요나서 1장 5절과 10절에 보면 배에 탄 무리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큰 파도라고 하는 자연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었다라고 한다면 이곳 16절에서 일어난 중요한 변화는 분명히 여호와를 두려워했다라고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 환난을 통과하면서 여호와를 알게 되었고 폭풍에서 구원을 받아서 여호와를 참되게 경배하고 서원합니다. 이전과는 다른 두려움, 즉 이들이야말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참 놀랍다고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말로는 여호와를 경외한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의 불경건과 그 실패를 통해서 여호와를 몰랐던 이방인들, 자기들의 신을 섬기던 우상숭배자들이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리까지 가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일이 이루기까지 요나가 지금까지 한 일은 불순종이었습니다. 원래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내가 하나님을 전하는 자로서 내 자리를 잘 지키고 여호와의 말씀을 잘 전해야 그런 복음의 열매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나서를 보면 하나님의 일꾼 선지자의 불순종을 통해서 그의 불성실함을 통해서 오히려 이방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살아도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시니 요나의 불순종을 옹호하거나 합리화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불순종해도 어차피 합력해서 선을 이룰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 강조점이 아니라 인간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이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섭리가 신묘 막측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실 때는 그 어떤 것도 방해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할 때에 율법과 하나님을 아는 유대인들은 핍박하며 점점 이 복음에서 멀어지는데 율법도 없고 하나님도 제대로 모르는 이방인들이 복음 안에 들어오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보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11장 12절 말씀 함께 고백했습니다. 시작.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유대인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었습니다. 택한 자로 자처했던 유대인들이 그들의 혈통을 통해서 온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배격함으로 오히려 복음이 아시아와 유럽에 전해지게 되었고 우리와 같은 이방인들도 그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실패가 이렇게 복음의 풍성함이 되었다고 한다면 그들이 순종할 때에 얼마나 더 놀라운 복음의 은혜가 되겠냐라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은 놀랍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1 플러스 1이 되어야 2가 되는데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일에 우리가 100을 빼버렸는데도 하나님은 1000과 만을 이루어 가십니다. 인간의 실패가 실패되지 않도록 그 실패에도 불구하고 예기치 못한 풍성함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바다에 던져진 요나, 어떻게 보면 요나 입장에서는 포기한 것입니다. 나는 더 이상 회개하지 않고 뜻을 돌이키지 않겠다. 그냥 여기서 죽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요나서 1장 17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요나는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과 반항을 끝까지 고수했지만 하나님은 그런 요나를 통해서 배 안에 있던 자들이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셨고 마지막으로 요나까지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요나는 거의 스스로 자결하듯 물에 뛰어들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큰 물고기라는 또 하나의 울타리를 준비하셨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임기응변이 아니라 이미 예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깊은 지혜로 우리가 감히 생각지 못한 것까지 이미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미 예비하사의 은혜, 그것은 요나가 물에 빠지기 전까지는 경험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러나 요나가 이제 정말 끝이라고 생각하고 떨어진 그 자리에 하나님은 이미 물고기를 예비하사 그를 삼키게 하셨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것이 어떤 징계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익숙한 이야기지만 물속에 빠진 자를 큰 물고기로 보호하신다는 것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반전입니다. 사실 이러한 의외성, 당연히 심판을 받아야 될 것 같은 자리에서 이미 예비하심의 은혜와 구원은 요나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성경에는 놀라운 반전과 아이러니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요나를 비롯해 우리가 만들어내는 아이러니는 늘 하나님의 기대가 아닌 우리 수준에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가 원하는 뜻대로 하려다가 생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이러니는 우리의 예상과 기대를 뛰어넘어서 생깁니다. 우리가 한 대로라면 심판이 마땅한데 그때에도 이미 예비하사의 은혜로 우리를 돌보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아이러니가 우리의 아이러니를 감싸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나가 만들어낸 반전은 늘 상황을 어그러뜨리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예비해 놓으신 반전으로 그것을 감싸주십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이를 그르칠 때도 하나님은 이미 예비하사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그 반전의 역사, 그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의 삶이 내가 행한 대로 값을 치르는 삶이었다면 벌써 소멸되어야 될, 존재할 수 없는 삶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사고치고 벽에 부딪히지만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이미 예비하신 피할 길로 우리를 인도하셨고 때로는 큰 물고기 뱃속이라는 상상치 못할 방식으로 우리를 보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붙들고 있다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때로 여러분의 삶이 그 계획과 생각과 기대대로 풀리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상황 속에 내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께 일으키실 반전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 분명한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여유를 갖고 인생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냥 다 잘 될 거야 라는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여유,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나가 자신을 바다에 던지듯 자기를 버려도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그를 건지신 것처럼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처럼 우리가 만들어내는 반전과 어긋남이 하나님의 반전으로 쌓였다는 것을 알았다면 이제부터는 그 파장의 크기를 줄여나가는 것, 즉 우리의 존재와 삶이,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점점 하나님께서 만들어내시는 그 은혜의 길로 조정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늘 반항만 하다가 제자리에 돌아오는 은혜만 누리다 끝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자신의 감정, 자신의 상황에만 몰두하지 말고 그 상황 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대하시는 바를 분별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길에서 이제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